저저 만나면 다 찌해야 된다. 저거 만나면 그냥 빡종해야 돼.
내가 더 빨라, 내가 더 빨라. 병찬이와의 달리기 경주. 푸세장님이 또 걸리버리셨네 이거. 정글 호진님이라고? 와, 병찬좌. 리신 다이브 받아쳐버렸네. 어? 땄다 땄다. 저거 땄다. 저거 땄어. 와, 레전드. 갓병찬. 땄고. 깝치고 있어 이씨. 분위기 너무 좋고. 이래서 병찬이 병찬이 하는구나. 병찬이 바로 덤불죽기 뽑았다. 이거 끝, 게임 끝났다. 덤불죽기 나온 병찬이 어떻게 막을 건데 이거. 어? 쓰레쉬 한눈 팔아요? 쓰레쉬 한눈 파세요? 아, 카이사 살짝 실수했다 이거 방금. 아깝네. 아! 아! 왜 나야? 왜 나야? 왜 나야? 왜 저예요 형님. 가라 부제짱. 아니씨. 아! 아! 여기서 리신이 나와 왜. 아, 궁 못 썼다. 리신 궁 때문에. 오 대오 한타가 됐네. 오, 병찬이 병찬이 까비. 아, 너무 아깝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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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미안. 아, 나 죽네. 형, 나 죽어. 오케이, 이거 푸제짱 이거 씨에스 다 먹어서 이겼다 진짜로. 이 씨에스 살려서 이겼어 게임. bottom도 근데 지금 걔 압살 중이라서. 아하. 아, 이게 끌려 왜. 아쉽다. 아, 내가 실수를 약간 했어 이거. 아쉽네. 와, 미치겠다. 어, 이건 이건 지렸다. 이건 너무 좋다 이거. 와, 역전의 발판이다 이거 진짜. 끌어들임 미쳤다 이거. 와, 이거 너무 큰데 이거는? 이득 너무 커. 결국에는 여러분 이거 알죠? 나비 효과라고. 제가 결국 여기서 끌려서 죽은 게 결국 이렇게 이득이 이렇게 스노우볼이 굴러갔어 이거 진짜로. 오히려 좋다고 하는 겁니다 이런 걸. 이거 안 오면 사람 아니야.
그렇지. 푸제짱의 장막. 이거 안 온다고? 이걸 안 온다고? 이거 안 오면 사람 아니야. 질머스. 어떻게 감당할 건데? 어떻게 감당할 건데 이거. 어? 이런 식으로 감당이 되네요. 와, 이거 이, 이렇게 된다고 이게? <laughs> 호진좌의 명언. 아, 칼리 수은까지 어떻게든 한번 살아보겠다. 이거지. 질머스 지렸죠 방금? 나이스.
아, 씨, 개사기긴 하다 근데.
나이스. 거의 이겼어, 거의 이겼어. 아니! 이걸 뺏겼다고? 무슨 어떻게 된 거죠 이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호진좌님. 근데 그래도 괜찮긴 해 사실. 괜찮긴 해. 그래도 이기긴 해. 괜찮아. 뺏겨도 괜찮긴 해. 그래도 이겨. 그래도 이기긴 해요. 먹었으면은 좀 더 확실하게 이기긴 했는데 살짝 아쉽고. 목표물 발견. 컷. <laughs> 자, 가보자 얘들아. 경찬아 굴러보자. 어, 위협 좋아, 위협 좋아, 위협 좋아. 아주 아주 매서워. 살렸고. 스턴. 너무 완벽했다. 너무 완벽했어. <laughs> 병찬이 농락 뭐냐? 아, 좋았다. 역시 푸제짱 호진 고뇌 병찬 조합인데 질 수가 없지. 이게 질모스죠.
저 조합 만나면 다 찌해야 된다. 저거 만나면 그냥 빡종해야 돼요.
아, 탑카시네. 병찬이 고통 좀 받겠는데 이거. 탑카시를 해버리네. 양심 없게. 나이스. 오, 지렸다. 아, 보여주나?
<clears throat> 한 대 더. 아, 한 대 더. 아. 와, 레전드. 와, 너무 좋았다 이거 얘들아. 나이스. 뭐야, 궁 없어? mana가 없었나? 나이스. 너무 좋았다. 와, 이거, 이 각을 노려? 이 각을? 설마 보여주나 병찬자 이번에는? 보여주나? 와, 이건, 이건 제대로 노렸다 진짜. 근데? 까비. 이거 카시 플래시 없었으면은 무조건 난 건데. 스턴까지. 아, 이게? 아, 점화 걸 수 있었는데. 오케이, 이거는 걸었다. 나이스. 나이스 어쉬. 아, 질리언 아주 개꿀에다가 개꿀챔에다가 개꿀잼이죠 그냥. 아. 아. 어, 땄네. 나이스. 각 좋다. Good. 질리언 재밌냐고요? 그냥 개꿀잼이죠 질리언 진짜. 질리언보다 재밌는 챔프 못 봤어요 저는. 못 도망가지. 어딜 도망가. 살리고. 아! 지렸고 연계. 내가 더 빨라, 내가 더 빨라. <laughs> 병찬이와의 달리기 경주. 안녕 아페라. 아, 이거 병찬이랑 호흡 너무 좋아. 질머스. 스턴. 보병조합 미쳤다.
좋았고. 힘내 병찬. 궁 쓰겠지, 궁 쓰겠지, 궁 쓰겠지, 궁 쓰겠지, 궁 쓰겠지, 궁 안 써? 그치. 어서 오고. 퍼펙트. 아, 병찬이랑 이거 질머스 듀오 완전 느낌 너무 있는데요 이거? 너무 좋은데 느낌? 너무 재밌어 질머스. 어, 이거 멤버 나쁘지 않아. 어, 멤버 좋아, 멤버 좋아. 이 멤버 리멤버. 아! 이 와중에 저격 밴을 당했다고? 질머스에 너무 호되게 당해버려서 애, 애들이 너무 쫄았네요. <laughs> 오늘 오늘 좋은 꿈 꿀 듯. 담레 누르셨네요. Good good. <laughs> 오늘 밤은 이거입니다. 뭔 소리야 이게. 아씨 너무 웃기네.